응쏘티비야. 사실 나도 이게 내가 올라갈진 잘 모르겠거든.
근데 볼 게 없는데.
야, 그러니까.
그렇게 말하지 마.
이게 너무 많아.
나도 그럴 수 있겠다.
이게 뭔데?
이렇게 해야지. 어, 넌 그럴 수 있겠다. 야, 지금 브이로그야?
어.
야, 우리 나, 나 첫 출연이야.
안녕. 아, 나도 브이로그 찍기로 했는데 미치겠다 진짜.
자.
자, 야, 같이 출연. 출연.
대보세요.
저 개존자 이번에 가는 개존자 봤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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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.
진짜 개존자래.
<laughs> 아, 여기 나가자, 이제.
아,
야, 가자. 저 데리고 와, 데리고 와. 날씨가 정말 좋네요.
날씨가 정말
정말 좋습니다.
자, 설마 다 걸어 올라가야 되는 거? <laughs> 진짜.
<laughs> 야, 근데 저까지 걸어 올라가면 진짜 개대박 거 알지?
저 설마 설마 저거 솔방울 아니겠죠?
야, 야, 진짜, 진짜 에바다, 저거.
난 안 갈래. 난 안 감.
나 안 가. 저 미치지 않고서야 저럴. 야, 순도 다 나오겠다.
야, 그니까. <laughs> 나 순두부도 많이 안 먹었음.
아, 근데 맛이 없었어, 솔직히 말하면. 어, 지금 이쁘게 나오는데?
그냥 그랬어.
그래서 빨리 출연 좀 해봐.
죄송한데 저는 응쏘티비 출연 잘 안 해가지고.
아, 진짜? 왜 너가 너가 은선이 너가.
<laughs> 어, 어. 나 관리만 하지.
나 조은서.
아, 진짜? 진짜 저까지 올라가야 돼? 개바 아니야?
아니, 안 갈 거야.
가서 사진만 찍고 오자. 앞에 가서. 창근쌤이 사진 찍으라 했잖아.
야, 여기서 서서 이렇게 잡고 있는 거 찍은 거 어때?
야, 좋아.
오케이.
오케이.
딱 좋아.
Let's go. 쟤는 어디 감? 아, 저 앞에 있구나.
아, 잘 찍었다.
그치? 폰 미쳤죠, 그냥? <laughs> 배경화면 각인데.
배경화면 해야겠는데? 솔방울로.
근데 저희 돈 내고 가야 되나?
아, 뭐 쟤는 계속 한 명씩 왕따 왕따 시킨다 이거.
근데 돈 내고, 근데 <laughs> 돈 내고 있잖아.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 거야.
아, 진짜 아니. 뭐 이게 헬스장 아이가.
<laughs> 천국의 계단이세요, 그냥.
야, 일로 와봐.
저희 찬호가 밀 것 같이 생겼어.
인정. 내가 사진 찍어줬거든?
나 사진 찍었어. 솔방울 사진. 저까지 가기 싫어가지고. 아, 미안.
<laughs>
어디까지 가. 미안해.
그 제일 밑에 그거 누르면 되잖아.
왜 저렇게 찾는 거 있는데?